안녕하세요, 또윤입니다. 요즘 들어서 많은 알바 초년생분들이 겪고 계신 문제인 것 같은데요. 알바 지원 또는 면접 후에 연락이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입혀가지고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가장 많이 겪으시는 일일 것 같은데, 뭐 이날 나와달라고 일정을 잡아놓고 미안한데 안 나와도 될 것 같다 연락을 받거나, 또는 지원을 했는데 뭐 면접 날짜를 잡았거나 중요한 날짜를 잡았었는데 미뤄지거나 취소되는 상황을 계속 겪고 계신 분들에게 왜 그렇게 되고 있는지 요즘 상황에 맞춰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서 자꾸 그러는 이유는 매출이 급 감소했기 때문에 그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은 평범한 환경에서, 평범한 시대에서 어떠한 경쟁력을 가지고 이 매출을 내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내고 어떤 시도를 하는데, 지금 상황은 어떤 시도를 한다고 해서 그만한 효과를 보기가 되게 힘든 상황이 왔다는 거죠. 물론 개인의 능력에 따라서 그건 전부 천차만별이지만 지금 감소하고 있는 매출을 보면 그 자신이 더욱더 떨어지고 있을 거예요. 당장은 매출이 갑자기 떨어져 버렸으니까 원래 하려던 또는 원래 하고 있던 이런 것들도 전부 중단이 되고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겁이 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원래 같으면은 이 매출이면 알바생을 한 명 더 써야 되고 구성이 각자 매장마다 다르게 되어 있었을 텐데 변해버린 거예요, 상황이. 그리고 그런 상황들이 갑자기 오늘 들이닥치고 또는 한 이틀 전부터 줄어들기 시작한 매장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알바생을 쓸만한 매출이 나오질 않으니까 그런 상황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럴 수도 있다고 치는데 아쉬운 거는 그 매장 담당자들의 대처예요. 그러니까 상황을 솔직하게 피드백을 해주고 문자로라도 어떤 상황인지, 왜 연락을 안 하게 됐는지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본인 정신 없다고 전부 생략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거죠. 일어난 상황은 안타깝지만 뭐 이날 만나자 약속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그 약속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는 않으니까 그 지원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황당하고 짜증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이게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물론 전부 여기에 해당하는 상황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요즘에 매장들 대부분을 보면 그런 식의 미흡한 대처를 하는 매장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일을 벌려놓고 수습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어디까지나 연을 맺기 전까지는 개인의 문제고 그런 상황에 대해선 제대로 알려줘야 되는 게 예의이고 그게 맞는 건데 그게 제대로 되지 않을 만큼 참 힘이 드나 봅니다. 지금 제가 올리는 영상은 점주분들께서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연락이 안 오셨거나 불편함을 겪으셨던 분들은 너무 크게 오해하시거나 나쁘게 생각하시진 않았으면 좋겠고요. 사장님이나 점주분들은 좀 더 이런 지원자들의 입장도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바 면접을 한 이삼백 명 보면서 항상 물어보는 게 뭐냐면 매장에 손님으로 와본 적이 있냐고 물어보거든요. 근데 거의 육십, 칠십 퍼센트는 와본 적이 있대요. 그러니까 알바 지원자로 지금 왔을 뿐이지 잠재적 고객이란 말이에요.
어떤 업종을 하고 있는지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나한테 고객이 될 수도 있는 이 사람한테 이렇게 한다는 거는 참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문자 정도는 남겨놓자고요. 알바 지원하신 분들이 자기 지인들한테 이런 걸 얘기하면 또 그것도 우리 매장에 되게 안 좋은 영향이잖아요. 무시해버릴 이유는 없는데. 아무튼 지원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이 부족하거나 뭔가 모자라서 떨어뜨린 건 절대 아닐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연락 안 오면 바로 다른 알바 찾아보세요. 빨리 상황이 좀 나아져서 점주도 기분 좋고 알바생도 기분 좋은 그렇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빨리 됐으면 좋겠네요. 안타까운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다들 힘내시고요. 언젠가는 이 시기도 지나갈 거고 그러고 나면 더 좋은 날들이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